본문에서는 이십오 년 만에 아들을 낳은 아브라함과 사라가 등장합니다. 이들의 기쁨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이런 모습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끌어 가시는 원리를 배우게 됩니다. 택한 사람을 부르시고 소원을 품게 하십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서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꿈을 품게 하시지요. 그리고 기다리게 하십니다. 어떻게 하면 잘 기다릴 수 있을까요? 먼저 때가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지혜의 왕 솔로몬은 전도서 삼 장 일 절에서 범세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라고 말합니다. 서두르면 일을 그르치기 쉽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은 기다리다 지치자 다른 방법을 동원했습니다. 엘리에셀이라는 노예를 양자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여종을 첩으로 들여 아들을 얻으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십니까? 그렇다면 때와 방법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둘째로, 늦어진다고 연기되거나 취소되는 것이 아닙니다. 때가 지나치게 늦어지면 언약이 연기되거나 취소된 것으로 의심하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이 이십오 년을 기다리면서 옆길로 샌 이유가 의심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연기하거나 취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구 절에서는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하지 않으심이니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큰 나무는 더디 자라는 법입니다. 어떻게 하면 잘 인내할까요? 기다리는 시간 동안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기회로 삼는 것입니다. 오랜 시간을 기다리면서 고난을 겪을 때 부르짖으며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지요. 머릿속으로만 알던 하나님을 가슴으로 만나는 것입니다. 욥이 그랬지요. 그는 욥기서 사십이 장 오 절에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보옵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셋째, 말씀으로 자신을 드러내시는 하나님을 믿고 기다려야 합니다. 꿈은 이루어질 때 기쁨은 기대했던 것 이상입니다. 감격의 웃음을 터뜨리지요. 본문 육 절에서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라고 말합니다. 잘 기다렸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기다릴 수 있었나요? 그 비결을 본문에서 보여줍니다. 사라가 아들을 얻은 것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다고 설명합니다. 말씀은 히브리어 원어에서는 약속에 의미합니다. 그 부분은 말씀으로 자신을 드러내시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고 기다렸습니다. 그렇습니까? 지쳐 잘 견뎌내십시오. 언약 신앙을 가지고 앞으로만 걸어가십시오. 하나님이 정하신 때는 생각보다 훨씬 앞으로 와 있을지 모릅니다.